자, 지금까지 화면을 통해 설명드린 내용을 실습 사이트로 접속해서 그대로 다시 한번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참고로요. 이와 같이 데이터 목록 조회 설정 방법에 관련된 동영상도 이미 제작이 돼서 등록이 된 주소가 다음과 같이 유튜브의 주소를 노출시켜 놓았으니 해당 주소를 참고해서 한번 영상을 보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두케어 라운지라는 온라인 도움말 센터에서도 동일한 설정 방법에 대한 동영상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앱 운영자 권한을 보유하고 있는 사용자로 로그인하여 Works 메뉴에 접근하시면 다음과 같이 Works 홈 화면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만들기라는 버튼을 눌러 확장 메뉴 중 앱 만들기라는 메뉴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앱 만들기 초기 화면이 다음과 같이 보여지고요. 여기서 IT 지원 요청이라는 앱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샘플 앱을 선택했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기본 디폴트 값이 보이실 거고요. 자, 여기서 앱 이름만 제가 수정을 해보겠습니다. 실습이라는 이름으로 해당 내용을 붙여서 앱 만들기 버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IT 지원 요청 실습이라는 이름의 앱이 생성이 완료가 됐고요. 자, 다음은 입력 화면으로 들어가서 Dropbox component를 하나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청 제목 하단에 다음과 같이 Dropbox를 하나 추가를 했고요. 선택을 한 후 해당 component의 이름은 공개 여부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tooltip은 생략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부 항목은 크게 공개와 비공개라는 항목으로 두 개만 세부 항목을 정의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해당 입력 화면에 공개 여부에 관련된 Dropbox component를 추가를 완료하였습니다. 하단에 저장 버튼을 눌러 입력 화면에 적용을 해 주시고요. 관리 홈으로 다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접근 제어의 화면으로 전환해서 데이터 목록 조회 권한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단에 필터 조건 세 가지의 필터를 추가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었죠. 자, 추가 버튼 하나를 눌러서 필터 행 추가한 후에 여기에다가 영문으로 public 그리고 조건은 조건 추가 버튼을 눌러서 방금 전에 추가한 Dropbox component 공개 여부를 선택하시면 자, 이렇게 공개 여부라는 조건 항목이 추가가 되고요. 자, 마우스로 이 화살표 버튼 누르면 공개 여부의 세부 설정값인 공개와 비공개라는 입력항이 보이는데 여기에서 저는 공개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공개 여부가 공개로 설정된 필터 조건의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설명은요, 그대로 필터명의 내용을 복사해서 붙여 넣겠습니다. 다시 한번 두 번째 필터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비공개에 관련된 필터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on-disclosure라는 이름의 그 필터명을 입력을 했고요. 그 다음에 조건은 자, 공개 여부 선택해서 공개 여부는 우선 비공개로, 그 다음에 등록자는 선택해서 등록자는 현재 사용자로, 자, 이렇게 해서 설정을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확인 버튼 누르면 공개 여부는 비공개, 등록자는 현재 사용자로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필터명도 그대로 설명에 붙여넣고요. 마지막 필터 하나를 더 추가하겠습니다. 자, all이라는 이름으로 조건 없음, 그리고 설명도 그대로 all이라는 이름으로 필터 조건을 설정을 완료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러한 설정된 필터 조건에 대해서 대상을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필터 규칙에 대해서 디폴트 값인 전체 사용자를 대상으로 해서는 자, 우선 퍼블릭이라는, 죄송합니다. 퍼블릭에 대한 조건과 그리고 OR 조건자를 붙여서 non-disclosure 값을 입력을 했습니다. 그러면 전체 사용자에 대해서는 이 두 가지 필터죠. 퍼블릭, 공개이거나 혹은 비공개이면서 등록자가 자신인, 더 풀어서 얘기하면 자신이 등록한 글 중 비공개 문건에 대해서만 이와 같이 필터 규칙으로 전체 사용자를 대상으로 적용을 한 화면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all, 운영자에 대해서는 모든 조건 없이 모든 데이터를 볼 수 있게 해야죠. 자, 대상자는요. 자, 우선 사용자라는 이름으로 제가 추가를 해서 현재 제 이름으로 추가를 한 후 확인을 누르면 제 이름이 이렇게 보이죠. 자, 그리고 여기도 뭐 한글로 해볼게요.
모든 입력 데이터라고 제가 입력을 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필터 조건을 설정을 완료했고요. 해당 조건에 따라서 그 대상들에 대한 설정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다음에 저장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장이 되었습니다 라는 확인 메시지 확인하시고요. 해당 웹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과 같은 목록 화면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내용을 보니까 여기에 공개 여부가 표시되면 보다 쉽게 해당 목록에서 내용을 파악하기 쉽겠죠? 다시 관리자 화면으로 가서 목록 화면에서 자, 여기에서 공개 여부를 체크해서 공개 여부에 대한 목록을 요 등록일 다음으로 항목을 설정해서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목록으로 이동하면 다음과 같이 공개 여부 값을 통해서 해당 등록된 내용들에 대한 공개 여부 값을 손쉽게 확인하실 수 있겠죠. 자, 우선 공개 여부를 통해서 조회값이 정상적으로 보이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임의로 IT 지원 요청이라는 조회용 앱을 하나 더 만들어 놨습니다. 해당 앱으로 이동해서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IT 지원 요청 조회용 앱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데이터가 4건이 지금 등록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공개 여부는 비공개, 공개, 비공개, 공개. 그래서 김사원이라는 사원이 공개건, 비공개건 한 건씩 등록했고요. 김대리라는 사람이 비공개와 공개로 또 한 건씩 등록을 했습니다. 현재 저는 운영자이기 때문에 전체 데이터를 다 모두 다음과 같이 볼 수 있는 거고요. 이번에 한번 김대리라는 사용자로 한번 로그인을 해서 해당 데이터가 정말로 조건에 따라서 다르게 보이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로그아웃을 하고요. 그 다음에 김대리라는 사용자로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Works 메뉴에 들어가서 IT 요청 조회용 앱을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세 건이 보이죠? 세 건의 내용을 확인해 보니 우선 김사원이 등록한 건 비공개 문서 하나, 공개 문서 하나 이렇게 두 개를 등록했지만 김대리는 공개건밖에 지금 보지 못합니다. 그리고 김대리 입장에서는 본인이 등록한 비공개건과 공개건 이렇게 해서 세 개의 목록이 보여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운영자는, 앞전에 운영자는 비공개 여부 없이 운영자니까 모든 데이터를 볼 수 있는 화면을 목록에서 확인할 수 있었고, 김대리의 경우에는 본인이 등록한 비공개건 플러스 공개건으로 등록된 모든 데이터를 볼 수 있는 세 건의 등록 목록 조회 화면을 다음과 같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